여기입니다.
아, 위.
위, 그죠?
네.
전신관리 들어갈 거니까 분문, 분문, 분문.
음, 음, 아, 음, 정말.
위에 분문, 식도,
음,
입. 이거 다 하셔야 돼요, 선생님. 기본도 있지만 십이지장, 소장, 란미는 띄고 대장. 대장은 약간 안쪽이라 그랬어, 그죠? 그래서 약간 위로 올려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위 기능이 많이 약하신 분은 이중 자리에다가도 해드려도 돼요. 이중은 여기에요. 이중.
음.
마스터 열이.
네, 이중은 위에 마스터열은 이중.
위에.
간, 간은 요 바닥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닥. 담, 신장, 방광. 이거는 여기 고관절 자리에 약간 흉터가 생겼네요, 선생님. 그 다음에 신문, 신문, 신문 여기에요.
신문, 아, 신문 저기구나.
그러면 신문이 여기면은 그 밑에가
신문?
아니 고관절.
음, 고관절.
고관절, 신문하고 고관절 그 사이가 분강. 선생님 허리가 안 좋으니까 여기가 뭐예요? 둔. 엉덩이. 엉덩이 옆에 선 있는 데는 여기가 뭐예요?
고관절.
자, 좌골.
좌골.
둔, 좌골, 그 위에는 고관절.
고관절.
그 다음에 심장 중간에 해놓고 상폐, 하폐, 비장. 비장은 요 바닥.
음, 그죠. 핸드폰 잘.
그 다음에
이거 녹음도 돼요? 네.
하폐 아래쪽이 삼 초, 삼 초 위로 올라가서 액 건너편이 피지락.
네,
내분비. 그 다음에 여기는 신상선, 여기는 병천.
음.
이 선생님이 눈이 많이 피곤하니까 여기 안정점. 신상선, 병천, 중간, 안정점. 여기가 안정. 맞죠? 얘가 조금 알갱이가, 응, 알갱이가 아래에 있네. 조금 올라가도 돼요. 다음에 눈자리
저분은 저게 주름인가요?
어디?
귀걸이 한 것 같은데?
귀걸이로 인해서 주름이 생길 수 있는데 승합점이 아니고 눈 이 자리에서 나온 것 같아요.
음.
눈 이가 여기잖아, 선생님들. 그죠? 눈이 여기죠? 눈이. 거기서 줄이 생겼어요.
음.
없었는데 생긴 거예요?
모르죠. 모르죠. 그 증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모르겠죠. 저도.
뭐 어지럽다든지 그런 건 전혀.
아니야, 그런 거 없어, 선생님. 그런 거 전혀 없어요.
이면 인공, 인공.
그 다음에 눈자리 여기죠? 이 선생님은 여기가 눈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눠서 하면은 여기가 눈자리. 요 선생님은 위 기능이 조금 약하신가 봐요. 위가 여기 도톰하죠? 액자리.
액자리.
액자리 여기 도톰하죠? 응, 더 불어났지, 그죠?
음, 그럼 그 스트레스하고도 연관이 있다지 않으셨어요?
액자리가? 액은 앞머리.
앞머리. 음.
앞머리는 소화.
음.
응, 소화. 위. 액, 서, 정.
위가 조금 안 좋으면 이거로 날 수 있어요?
계속 처밥을 하시면고 선생님이 소화, 그러니까 드시는 거를 조절을 잘
네.
그렇지.
하시면은 어, 많이 좋아져요.
수분섭도 하셔야죠.
네네. 그렇죠. 조 먹으면 되는 거죠.
침.
조 아니고.
응.
굶으세요.
안 돼.
<laughs>
내가.
아, 그것도 좀 방법인 것 같은데요.
그 다음에 내관에서 내려온 자리, 사선 자리가 이게 뭐예요?
이대신경?
이대신경점. 여기서 하고, 그 다음에 손가락 지 위에, 맨 위에
거기가 있지. 아, 쏙 들어가는
네, 쏙 들어가요. 여기를 하고, 그 다음 몇 개 하라 그랬죠?
다섯 다섯 개.
세 골까지?
아니, 여섯 개.
세 골까지 여섯 개죠?
여섯 개.
세 골, 하나,
쏙 들어간대.
둘, 네, 쏙 들어간대.
다닥다닥.
다닥다닥 붙이면 돼.
그래, 여섯 개 들어가.
셋, 넷, 다섯, 여섯. 그 다음에 여기가 내관이었죠? 내관
허리니까.
마찰에서 그 다음에 이게 뭐죠? 목.
경추,
그쵸. 여기하고 그 다음에 미추 여기였죠.
미추,
그죠? 여기가 엉덩이 분강이잖아. 그죠?
분간,
여기까지 해서 그 사 등분.
고 사등분,
여기, 여기니까 하나,
흉추, 엄청
둘,
요추,
셋,
저추.
저추, 요추.
넷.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,
야, 기가 답답하다. 너무 아플 것 같아요.
어, 이렇게 붙이면, 예, 아프, 아프죠,
저는 아파 못 뺄 것 같아요. 저는.
또 하나,
며칠은.
근데 조금 아프다가 안 아파요.
잘 하시는 것 같아요.
아플 때 막 눌러요.
엉덩이 밑에 넓적다리, 무릎,
몸, 몸이 배는 거네.
종아리, 거울에 발목, 발가락.
다
요 위에 여기가 아주 타닥타닥해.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돼요.
선생님 돈 많이 갖고 와야 되겠다. 한, 한 판 다 들어가게 생겼네.
그게 한 번 다 들어간다 그랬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자, 분강을 기점으로 사선을 이렇게 했을 때
작은
음.
여기가 심소신경점, 간일, 간이, 간양 이렇게 하시면 돼요.
깔끔하네.
아니, 근데 모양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